거짓말 같다 되게. <laughs> 예. 아, 그거 아니잖아. 네. 다음 레오 형이 뽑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
이게 제 파트가 아니라 가지고.
혁이 오빠, 형아들 때리고 그럴 거예요?
형아들 때리고 그럴 거예요?
네.
그러니까 그럴 거라는 거예요? 그럴 거, 그러라는 거예요? 뭔 말이에요?
그러라고.
그러라는 거래요, 레오 형.
그러라고. 그러라고.
근데 저는 절대로 가만히 있는 사람을 아무 이유 없이 건들지 않습니다.
음.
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레오 형이 약간 알잖아요. 약간 그 터치가 필요한 형이거든요. 아이팟, 스마트폰 같은 형.
그러면은 갑자기 들어와가지고 쳐다보다 가는 이유는 뭐예요?
그건 이제 잘, 워, 잘 자나 궁금해서 워낙 잠 설치니까. 예. 또 이불이라도 덮어주려는 그 아, 아버지의 마음.
어? 워낙 설치니까?
잠을 설치니까.
아, 깜짝이야.
<laughs> 네, 이상 방금 지어내본 얘기고요.
네, 다음 예정.
네.